안녕하세요, BJ 초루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방송 말고 수호지라는 게임 방송을 할 건데요. 많이 해봤거든요, 제가. 원래 하던 거라 그 뭐지? 애들 쳐들어가는 영상 두 개 찍고, 그리고 마크 방송은 6월 18일쯤에 찍겠습니다. 지금이 오늘이 2014년 6월 16일이니까 18일, 네, 그때 찍어서 방송 올리겠습니다. 전번에 뭐지? 임무 용패 임무에서 뭐지? 그 1200개 땄더니만은 그거 주네. 보석 200개나 주네. 뚜두둥둥둥둥둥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. 와, 래 피곤해. 왔군. 내 산채. 저거. 내 친구들은 이것을 흔히 흑형이라고 부르지요. 흑형은 흑형, 흐흐. 잠깐만, 요렇게 하면 12. 근데 그래도 난 공격형이니까. 그리고 요거 막사 식량 달달이 먹어주고. 응? 아, 두 개 하고 있구나. 지금 적살포하고 요거 냉기의 탑 좋은데. 연맹의 지원 요청. 저가 쳐들어가서 센에 나와서 내가 만약에 걔를 이긴다 그러면 구독 한 번씩. 아.